자, 빈칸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문제 풀 때는 앞뒤, 빈칸 앞뒤와 그 빈칸 문장을 잘 살펴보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소재가 어, 보통 앞쪽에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 앞 문장도 좀 잘 봐라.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접속사나 whether 혹은 뭐 as long as 이러한 부터 해서 but 반전에 대한 접속사, 그리고 뭐 문맥 전환되는 반전에 대한 그런 접속사들이 없는지 잘 살펴보시고, 그리고 it이나 those, these, such 뭐 이런 것들도 잘 살펴보라고 했었습니다. 자, 일단은 마지막 문장을 한번 다시 볼게요. 유머가 소재입니다. 유머가 소재인데 유머, 유머를 만들어낸 사람들이겠지. 유머를 만들어낸 사람들이, 아, 사람이 그가 앞에 나왔겠지, 뭐 the니까. 자, 유머를 만든 창조자가, 만든 사람이 넣, 넣는데 뭘 생각을 어디에 넣냐. put into는 넣다거든. into에 넣는 거니까 사람들의 머릿속에 넣는 것이다. 단지 뭐야? 목적성이지. 재미를 위해서. 그러한 생각들이 가져올 재미를 위해서 넣는데 뭐가 아니다? 빈칸 어, 제공하는 것이, 빈칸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재미를 주기 줄 주기 위한 것이다. 됐죠? 재미 포인트 잡고 유머에 대한 유머와 재미를 좀 포인트를 잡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삼십일 번부터 봅시다. 자, 유머가 어, 봐봐. Not A but B가 요새 진, 진짜 몇 년째 기출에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까지도 not A but B가 보통 요 답의 결정적인 그 문장을 나타내는 형식의 구조를 많이 나타내요. 그러면 A가 아니라 B다 말 그대로 알, 알겠지? 그러면은 뭐와 관련이 있어? 이거 단어는 이탈이라는 뜻이에요. 이탈. 그러면은 실용적인 이탈? 이게 뭐야? 아, 실용이 아니라 이게 뭐야? 음, 인식. 인식의 이탈이래. 실제적인 실용적인 이탈이 아니라 단지 실제 이탈이 아니라 뭐다? 인식의 이탈이다. 이탈과 연관이 있다. 자, 인식의 이탈이라. 자, 이렇게 봐서 모르겠어. 자, 뭘 인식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다 나오겠지. 그러면 뭐 하는 한, 무언가가 재밌는 한 우리는 그 순간을 위해 있대. 단지 뭐와 관련이 없는 그것이 그것이 뭐다? 사실인지 진실인지 혹은 허상, 허구, 가짜인지, 진실인지 거짓인지 혹은 진짜인지 허상, 뭐 실제인지 허상인지가 인지 아닌지를에 대해서 고려하 고려가 되지 되는 것이 아니다. 그 순간 동안에는 그 순간 그 순간에서는 요게 핵심이겠네.
그러니까 재미만 있으면은 재미만 있으면은 뭐가 뭐가 된다고. 거의 그거 그것이 가짜여도 된다. 굳이 진짜인지 아닌지 판별하는 게 의미가 없다. 요 얘기지, 그치? 정리를 하면서 들어야 돼. 자, 그러면 이것이 이유래. 우리가 그 상당한이지. considerable은 상당한이고 considerate는 숙고하는 사람의 성격이니까 요 뒤에 단어 잘 봐야겠지. 상당한 leeway 여기 나와있지. 여지를 주는 이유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여지를 주는 이유래. 사람들인데 뭐 하는 말하는 재밌는 이야기를 말하는 사람들. 그래서 if가 나오잖아. if는 요새 우리 친구들 굳이 for example 안 써도 안 써도 for instance 안 써도 요새 평가원이 좀 스마트한 게 if 만약 이러이러하다면 이럴 거야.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if not 그러, 그럴 거야. 이 상황을 개념적인 설명이 이해가 덜 될까봐 구체적인 상황을 제시할 때 if를 써서 예시를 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굳이 이거를 다 읽어 여기만 봐도 이해가 됐다면 이거 다 안 읽고 바로 문제 풀러 가도 됩니다. 알겠죠? 자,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일단은 볼게. 그게 가짜인지 진짜인지 재밌기만 하면 상관이 없고 그냥 인식의 이탈이라고 했잖아. 그냥 실질 실질이 뭘 뜻하겠어? 어 real을 뜻하겠지. 혹은 true를 뜻하겠지. 필요 아, 근데 진짜든 가짜든 상관없다. 그 유머를 만든 사람은 아이디어를 넣는 것이지. 머릿속에 넣는 재미를 위한 그러한 그것이 가져올 재미를 위한 아이디어를 넣는 거지. 단지 정보를 정보를 제공하는 거. 아, 그러면 친구들 whether it is real, real 진실인지 아닌지 중요하지고 true인지 false인지 중요하지 않다면 그게 어 않다면 재미만 있다면 오로지 재미만 있다면 재미는 pleasure를 받겠지. 그러면은 뭐다? 이게 진짜인지 가시, 거짓인지 밝혀, 밝혀낸다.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걸 밝혀내는 게 뭐다? 이 정보가 뭐다? 정확하다. 그 답은 뭐다? 일 번입니다. 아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요걸 다 풀지 않아도 요거 읽어봤자 별 내용이 없어요. 그냥 요거를 이게 이해가 완벽하게 됐다면 굳이 이거 예시 다 안 읽어도 된다. 알겠지? 그리고 여기에서 나눠줄 거는 for example을 똑똑하게 스마트하게 이제 if도 아, 예시를 뜻하기도 한다. 그래서 굳이 다 읽지 않아도 된다. 이 내용이 앞에가 이 뒤에와 앞에만 보고도 풀 수가 있는 유형이다. 그래서 이건 답이 정확한이 들어야 되겠지. 옳고 그름을 판가름하는 정확함이겠지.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문제가 아니라고. 정보 제공이 아니라 재미만 있으면은 거기에 사람들이 여지를 주기 때문에. 자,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어야 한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상세한, 어, 추가적인, 얼터너티브는 대안적인. 봐봐. 정보에 넣었을 때 다 말이 되지. 다 이거 다 정보에 이런 정보들 다 말이 돼. 추가의 정보, 대안의 정보, 상세한 정보 다 되는데 문제는 요 문맥에 맞아떨어지는 딱 맞아떨어지는 요거를 포괄하는 말이기 때문에 그래요. 알겠죠?